짜잔! 저희가 산 마스크. 근데 글쎄 이거를 창렬로 사버렸지 뭡니까? 이게 하나에 15유로라는 거예요. 근데 다른 데 가보니까 하나에 10유로 뭐 이렇게 파는데
이건 거의 뭐야?
진짜 이 나라는
우리 호구로 보나 봐요.
<laughs> 짠! 그리고 이것도 이번에 베니스 여행하면서 산 것들입니다. 하나씩 꺼내볼까요? 뭐부터 해볼까요?
뭐부터 해볼까요? 그러면 일단 제일 간단한 1유로짜리부터 시작해볼게요.
여기가 생각해보면 진짜 싼 것 같아.
뭐가?
이건 진짜 싸잖아, 그치?
이건 1유로야, 진짜 싸.
싼 데서 샀어야 돼. 나는 우리 여기가 이탈리아라고 비싼 줄 알았어.
자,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사라라.
짜라란.
저희가 오늘 이거 탔잖아요, 이거.
와, 너무 이뻐.
이거 얼마였죠, 이거?
<laughs> 80유로. 약 10만원입니다.
여러분들은 타지 마세요.
<laughs> 이게 리알토 다리라고 그 옛날에 대운하를 건너는 그 유일한 다리였다고 해요. 그래서 여기서 우리 해가 살짝 떨어지는 걸 봤는데 엄청 예뻤잖아요. 그쵸?
강추, 강추.
응.
그 다음에 열어보겠습니다. 샤샤샹. 짠.
이게 네 거였지?
응.
이거는 저희가
응?
무라노
무라노섬.
무라노 섬에서 산 펜던트예요. 이거는 하나당 12유로였고 이거 이쁘죠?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.
그리고 이거는 제 거고 이건 언니 거입니다.
맞아요.
각자 다 잘 어울리죠?
네, 여기 Made in Italy라고 써있어요.
네, 이게
이게 이제 보니까 이탈리아 산이라고서 좋은 게 아니야. 그쵸?
자, 다음에 이거 한번 가볼까요? 이거?
네.
이게 뭐냐면요, 저희가 무라노섬을 내리자마자 있는 유리공방 가게에 들어가서 산 거거든요. 짜잔, 너무 이쁘죠? 이게 25유로였어요.
25였어?
아, 20유로였어요.
20도 아니고? 예. 아, 이것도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도 이뻐요.
진실은 아무도 모릅니다. 다음, 그 다음.
이거 세 개는 디자인이 비슷해요.
이거 이쁘다, 근데. 있네.
검정색도 예뻐.
응.
나 검정색 할까?
인터뷰
이거 선물용 두 개랑 저희 거 두 개 한 거거든요. 예쁘죠? 예쁘죠?
너무 이쁩니다.
다음.
하나는 시연이 거, 하나는 은지 언니 거예요.
아니야, 그래도 역시 하늘색이지.
클라이막스 가겠습니다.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해놨을까요? 하나, 둘, 따르르르.
아, 이렇게 써있구나.
좀 좋아 보이긴 한데.
여기가 되게 괜찮은 가게 같아.
아, 갑니다. 사사, 사사,
이건 뭐야? 사포야, 이게?
이건 사포고 이건 우리 그 넣어준 거.
아, 맞다. 저희가 이 그릇을 저희 어머님께서 구매하셨거든요.
이게
근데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,
진짜 오묘하게 예쁘거든요.
아, 내 핸드폰이 너무 꺼져서 잘 안 보여. 여기 이렇게 섬세하게 이게 다 요렇게 유리로 만들어서 이거 하나씩 쪼개가지고 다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래요.
이쁘게 나오는데? 네.
그래서 뭐 진짜 솜씨 좋은 장인 선생님께서 하셨다고 하는데 저희가 봐도 솜씨 좋아 보이는데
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용도를 말씀해 주실래요?
이게 이렇게 이걸로 이제 거치해서 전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밖에서 나갔다 들어올 때 이제 주머니에 있는 키나 뭐 열쇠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담아놓는 그냥 접시기도 하대요.
전시를 하면 어떠냐면 이런 모습입니다.
근데 진짜 이쁘다, 그치?
그니까 진짜 이쁜데?
응, 이뻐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구매한 것들을 총집합해서 보여드릴게요.
영롱하다, 영롱해.
안녕.